울음재 가는 길. 12월 둘째 목요일은 학생들이 2학기 정기고사를 치르는 첫날이었다. 오전에 고사 감독을 끝내고 급식소에서 점심을 들었다. 오후는 얽매임 없는 자유로운 영혼이 되어 길을 나섰다. 연사 삼거리로 나가 옥포를 거쳐 아주로 가는 16번 시내버스를 타고 옥포 시가지와 대우조선소를 지난 아주 내곡으로 들 때 내렸다. 내곡은 대우조선소 직원들의 배후 택지로 조성된 아파트 단지다. 내곡에서 울음재로 오르기 위한 오솔길로 들었다. 거제에는 옥녀봉이 세 군데인데 아주와 장승포 인근 옥녀봉이 가장 우뚝하고 전망이 좋았고 봉수대가 있었다. 옥녀봉이 국사봉으로 건너가는 잘록한 고개가 울음재로 한자로는 명재다. 울음재는 근친상간을 경계하는 전설이 서려 있었다. 통영 사량도 옥녀봉에는 부녀간 근친상간을 징벌하는 전설인데 울음재에는 남매간이었다. 고현에 살던 사고무친 오누이가 아주의 외가를 찾아가다 그 고개에서 소나기를 만났더랬다. 비에 젖은 누나의 모습에서 욕정을 느낀 동생이 죄책감을 느껴 누나보고 먼저 가라 하고 자신은 바윗돌에 이마를 쳐 죽었다는 곳이다. 누나는 동생이 뒤따라오지 않자 고개로 올라가 보니 동생이 죽어있더란다. 동생의 주검 앞에 누나가 넋을 잃고 목 놓아 울어서 울음재가 되었다는 고개다. 거제는 여러 지맥에 알려진 산이 많다. 고현에서 가까운 계룡산과 선자산이 있고 연초와 하청에는 앵산과 대금산이 있다. 봄날에 두릅을 따 급식소에서 먹기도 했다. 다도해를 조망하기 좋은 망산과 가라산에도 올라가 봤다. 국사봉에 올라서는 곰취 잎을 따서 곡차 안주와 반찬으로 먹은 다가 있다. 노자산은 동선이 멀기도 하고 바위 능선이라 고소 공포가 염려되어 오르지 않았다. 내곡 오솔길에서 옥녀봉 산기슭에서 울음재로 가는 임도와 합류해 고갯마루로 올랐다. 뒤돌아보니 대우조선소 도크와 높다란 크레인이 보였다. 맞은편은 낙엽이 진 우거진 활엽수림이 국사봉으로 건너가는 산등선과 마주했다. 임도에는 산책이나 산행을 다닌 이들이 덜어 있을 법한데 평일 한낮이라 인적이 끊겨 아무도 없었다. 평탄한 길이라 그리 힘이 들지 않고 울음재에 닿았다. 울음재 고갯마루에 이르니 내곡에서 올라왔을 한 노인이 쉼터에 앉아 있었다. 그 곁에 운동기구에 몸을 불던 두 안악은 노인에게 옥녀봉으로 가는 등산로를 묻기에 손으로 방향을 가리켰다. 옥녀봉 가는 길에는 한 사내가 내려오고 있었다. 울음재는 옥녀봉에서 국사봉으로 건너가는 중간 지점이다. 나는 두 봉우리에 다 올라가봐 연안 지형지물에 대해 어느 정도 알고 있는 편이다. 울음재를 넘어 돌계단으로 등산로가 잘 정비된 비탈을 내려섰다. 건너편 산자락은 계룡산이 선자산으로 건너가는 산등선으로 짐작되었다. 계단을 밟아 얼마쯤 내려가니 널따란 너럭바위에 석간수가 흘렀다. 그간 세 차례 다녀간 거대한 문동폭포로 절벽과 마주했다. 겨울철 갈수기라 수량은 많지 않았다. 한 번은 문동에서 올랐고 두 번은 내곡에서 울음재를 넘어 폭포로 내려갔다. 눈앞에 수직 암반은 20여 층에 이르는 아파트 높이에 해당할 듯했다. 절벽에서 폭포로 쏟아지는 수령이 약해 물줄기에서 흩어지는 하얀 포말은 볼 수 없었다. 장마철이면 금강산 비룡폭포를 연상하는 물줄기일 듯했다. 문동폭포는 거제의 여러 산에서 유일한 폭포였다. 산책로에는 조선 중기 무사화를 겪으면서 거제로 유배된 최숙생과 이행이 폭포를 찾아 남긴 한시를 새겨놓았다. 폭포에서 계곡을 빠져나가니 활엽수림은 나무기 되어 가지들이 드러나 앙상했다. 예전 성동과 문동 들판에 농업용수를 공급했을 문동저수지는 규모가 꽤 컸는데 이제 기능이 달라져 생활용수로만 쓰일 듯했다. 저수지 뒤쪽에서 문동으로 가는 길을 따라가니 어린이집과 학교들이 나왔다. 3년 전 내 임지가 거제로 정해졌을 때 어쩌면 그곳에 배정되었을 수도 있었을 고등학교도 보였다. 21년 12월 10일.